잠들려고 눈을 감았는데 갑자기 아래로 툭 떨어지는 느낌. 심장이 쿵 하고 놀라서 벌떡 일어나 본 적 있죠? 그건 단순한 착각이 아닙니다. 실제로 뇌가 죽는 줄 알고 경고를 보내는 생리 현상일 수 있어요. 이걸 인명근경련이라고 부릅니다. 이 현상은 잠드는 초반, 몸이 이완될 때 갑자기 근육이 확 움직이며 발생해요. 하지만 뇌는 이걸 몸이 힘을 잃고 쓰러지는 상태라고 잘못 인식하죠. 특히 하루 종일 피로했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날, 혹은 카페인을 섭취한 날에 더 잘 발생합니다. 일부 신경과학자들은 이 현상을 이렇게 설명합니다. 잠들면서 근육의 긴장이 풀리는 걸 뇌가 생명 위기로 잘못 인식하고 즉각적으로 몸을 깨우는 반응을 일으킨다. 즉, 당신이 느꼈던 그 떨어지는 느낌은 뇌가 당신을 깨워서 살리려는 본능적인 방어 반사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이 현상은 정상적이고 누구에게나 나타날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반복되면 수면 질 저하, 스트레스 누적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취침 전 과도한 자극이나 카페인 섭취는 피하는 게 좋아요. 몸은 쉬고 있었는데 뇌는 그걸 죽는 줄 알고 있었던 거죠. 우리가 잘 모르는 사이 뇌는 매일같이 당신을 지키고 있었던 걸지도 모릅니다.